안녕하세요. 백세 정보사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시작하셨나요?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허리가 꼿꼿하고 걸음걸이가 성큼성큼하신 구십 대 어르신들을 마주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저절로 고개가 돌아가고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곤 하죠. 와, 저분은 도대체 뭘 드시고 어떻게 사셨길래 저렇게 정정하실까? 혹시 여러분도 그런 부러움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통 우리는 타고난 체질이 좋겠지라거나 비싼 보약을 많이 드셨겠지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정말 놀라운 사실은 구십 세가 넘어서도 돋보기 없이 신문을 읽고 지팡이 없이 산책을 즐기시는 분들을 연구해보면 그 비결이 거창한 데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우리 일상 속에 숨겨진 아주 사소하지만 강력한 습관 네 가지가 그분들의 건강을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비밀, 구십 세까지 팔팔하게 사는 진짜 장수 비결 네 가지를 아주 상세하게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당장 내일부터 우리 가족 여러분의 아침 풍경이 달라질 거라 확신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이런 알짜배기 건강 정보와 돈이 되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아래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엄지척 모양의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내 건강을 지키는 돈이 되는 정보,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구십 세 건강 장수의 비밀 보따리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마음 편안하게 드시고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첫 번째 비결은 바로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 그 중에서도 특히 단백질을 섭취하는 요령에 있습니다. 에이, 또 고기 먹으라는 소리인가? 하셨죠? 맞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고기를 많이 드시라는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구십 세 넘어서도 근육이 짱짱한 분들은 고기를 먹는 방법이 남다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삼십 대부터 조금씩 빠지기 시작해서 칠십 대가 되면 삼십 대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근육이 빠지면 뼈를 보호하지 못해서 낙상 사고가 생기기 쉽고 당뇨나 고혈압 같은 대사 질환도 찾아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들 단백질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나이가 들수록 위장 기능이 약해져서 고기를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 더부룩하다는 것입니다. 소화가 안 되니 고기를 피하게 되고 고기를 안 먹으니 근육은 더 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그래서 진짜 장수하는 어르신들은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조금씩 자주 드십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한 끼에 몰아서 소고기 이 인분을 드시는 게 아니라 아침에는 삶은 달걀 하나, 점심에는 두부 반모, 저녁에는 생선 한 토막, 이런 식으로 단백질을 몇 끼 나눠서 드시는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치아가 약해서 고기 씹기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럴 때는 달걀찜이나 연두부처럼 후루룩 넘어가는 부드러운 단백질이 보약보다 낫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챙겨야 할 꿀팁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단백질을 드실 때 식초나 레몬즙 같은 산성식품을 곁들이는 겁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든 어르신들의 소화를 돕기 위해서죠. 고기를 재울 때 키위나 파인애플을 갈아 넣거나 식사 도중에 새콤한 오이냉국이나 무생채를 곁들이면 단백질 흡수율이 쑥 올라갑니다. 내 몸에 근육 저금통을 채운다는 생각으로 오늘부터는 끼니마다 달걀 하나라도 꼭 식탁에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든든하게 드셨다면 이제 두 번째 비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운동인 듯 운동 아닌 움직임입니다. 흔히 건강하려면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기구를 들거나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게 뛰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구십 세 장수 어르신들의 일상을 관찰해보면 의외로 헬스장에 다니는 분보다 텃밭을 가꾸거나 집안일을 쉼없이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비운동성 활동 열량, 줄여서 니트엔이에이티라고 부르는데요. 쉽게 말해 따로 시간을 내서 운동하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몸을 계속 꼼지락거리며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장수하는 어르신들을 보면 잠시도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텔레비전을 볼 때도 앉아서 스트레칭을 하시고 밥을 먹고 나면 바로 눕지 않고 설거지를 하거나 베란다 화분에 물을 줍니다.
동네 마실을 나갈 때도 일부러 조금 먼 길로 돌아가서 걷기도 하시죠. 우리 어르신들, 아이고 무릎이야, 허리야 하면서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계시진 않나요? 사실 누워 있을수록 관절은 더 굳고 근육은 더 빨리 녹아내립니다. 구십 세까지 펄펄 나는 분들은 눕는 것은 잘 때만 한다라는 원칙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거창한 등산이나 마라톤이 아닙니다. 그저 아침에 일어나 이불을 개고 방바닥을 걸레질하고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꽃 구경하는 그 모든 움직임이 내 몸을 살리는 최고의 운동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발목을 까딱까딱 돌려보시거나 손바닥을 쥐었다 폈다 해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모여 백세 건강을 만듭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제 세 번째 비결을 말씀드릴 차례인데요. 사실 앞서 말씀드린 식사나 운동보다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바로 사람과의 연결고리를 놓지 않는 것입니다. 주변을 보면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습니다. 자녀들은 출가하고 배우자와 사별하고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고립되기 쉬운데요. 장수 연구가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고독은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우는 것만큼 해롭다라고요. 구십 세가 넘어서도 정신이 맑고 우울증 없이 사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수다쟁이입니다. 경로당에 나가서 친구분들과 십 원짜리 고스톱을 치며 옥신각신하기도 하고 복지관 노래교실에서 목청껏 노래를 부르기도 합니다. 전화를 걸어 자식들 안부를 묻거나 지나가는 이웃에게 날씨가 참 좋네 하고 먼저 인사를 건네기도 하죠. 이렇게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우리 뇌는 끊임없이 자극을 받습니다. 상대방의 표정을 읽고 무슨 말을 할지 생각하고 감정을 교류하는 것 자체가 뇌에게는 최고의 영양제인 셈입니다. 혹시 나는 만날 친구도 없고 나가기도 귀찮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작은 목표를 하나 세워보세요. 하루에 딱 한 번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그게 멀리 사는 딸이어도 좋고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이어도 좋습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짧은 한마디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세상과 나를 연결해주는 끈이 됩니다. 사람이 사람을 살게 한다는 말, 정말 맞는 말 아닐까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비결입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마지막은 바로 마음의 근육, 긍정적인 망각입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다 보면 섭섭한 일도 생기고 후회되는 일도 많고 억울한 일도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내가 왕년에 자식들한테 어떻게 했는데 하면서 서운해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구십 세 건강장수 어르신들의 특징 중 하나는 과거의 안 좋은 기억이나 서운함을 마음에 오래 담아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 구십오 세 어르신께 인터뷰를 하며 살면서 힘든 일 많으셨을 텐데 어떻게 견디셨어요? 라고 여쭤봤더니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하시더군요. 기억이 안 나. 좋은 것만 기억하기에도 바빠. 이게 바로 장수의 지혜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죠. 화병이 생기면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안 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은 나쁜 기억을 빨리 털어버리는 망각의 기술이 탁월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참으라는 게 아닙니다. 속상한 일이 있으면 친구에게 털어놓거나 종이에 적어서 찢어버리는 식으로 감정을 해소하고 그 다음엔 훌훌 털어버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신 그 빈자리를 감사로 채우는 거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이고, 오늘도 삭신이 쑤시네 하는 대신 오늘도 내 두 다리로 일어날 수 있어 다행이다라고 말해보세요. 말에는 힘이 있어서 내가 내뱉는 대로 몸이 반응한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거울을 보며 나는 참 복이 많은 사람이야. 이만하면 잘 살았다라고 스스로에게 칭찬 한마디 건네주시는 건 어떨까요? 마음이 편안해야 피가 맑아지고 피가 맑아야 온몸이 건강해집니다. 자, 이렇게 오늘 구십 세까지 건강하게 장수하는 어르신들의 네 가지 비밀을 알아봤습니다. 소화 잘 되는 단백질을 조금씩 자주 먹기, 눕지 말고 계속 꼼지락거리며 움직이기, 사람들과 어울려 수다 떨기, 그리고 나쁜 기억은 잊고 감사하며 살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막상 들어보니 돈이 많이 드는 일도 아니고 당장 못할 만큼 어려운 일도 아니죠. 어쩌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서 이미 알게 모르게 실천하고 계신 것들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혹은 팔십 대라 하더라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두부 한 모 올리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텔레비전 보실 때 허리 한번 펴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쌓이면 여러분도 어느새 구십 세, 백 세가 되어서도 아, 사는 게 참 즐겁다라고 말씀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우리 가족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사랑하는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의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좋은 건 나누면 배가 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공감 가셨던 부분이나 나만의 건강 비결이 있다면 편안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안경 쓰고 꼼꼼하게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더 알찬 정보, 더 따뜻한 이야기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아프지 마시고 마음 편안하게 행복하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